오늘은 어, 건국경제티비가 이십일 세기 올컬러판으로 제작된 먼나라, 어, 먼나라 이웃나라, 어, 이원복 씨가 글 그림을 썼고요. 어, 권, 김영사에서 어, 나왔습니다. 요, 요, 요것은 미국 편입니다. 어, 미국 대통령 편. 우리나라가 어, 삼월 구일 날 이십 대 대통령을 어, 선출했죠. 그래서 거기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을 것 같아서 미국의 대통령사를 한번 이 책에 근거해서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미국 어, 대통령사를 간략하게 에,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초대 조지워싱턴 대통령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자, 초대 조지 워싱턴은 천칠백팔십구 년부터 천칠백구십칠 년 동안 역임한 대통령입니다. 민주주의의 주춧돌로 놓은 미국의 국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 대 존 애덤스, 국가를 위해서 내 야망을 버린다라는 타이틀을 달았구만요. 어, 제삼 대 토마스 제퍼슨, 미국 독립선언을 이 기초자이고 버지니아 신교자유법의 기초자이며 버지니아 대학의 아버지 여기에 잠들다라는 명비가 있습니다. 어, 제사 대 제임스 매디슨이죠. 어, 삼권분립, 견제와 균형의 헌법을 어, 창안한 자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오 대로 제임스 먼로 어, 대통령, 유럽 열강의 아메리카 간섭을 거부한다라고 어, 돼 있죠. 유명한 일화를 남겼죠. 어, 제육 대로 존 퀸시 애덤스, 어, 최고의 교육을 받은 어, 박학한 지도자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아, 칠 대 대통령 앤드루 잭슨입니다. 대중민주주의 시대를 어, 열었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. 어, 제팔 대로 마틴 밴 뷰런, 어, 대통령이 된 첫 직업 정치인이라고 어, 볼 수가 있습니다. 구 대로 윌리엄 헨리 해리슨, 어, 선거는 쇼다, 이미지 정치를 시작하다. 그래서 선거의 그, 어, 이, 이 선거의 전에서의 이 어떤 음, 이미지 정치를 시작한 정치인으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제십 대로 존 타일러, 어, 처음으로 대통령직을 이어받은 부통령입니다. 존 타일러. 어, 미국은, 어, 부통령이, 유, 대통령이 유고시 부통령이 물려받죠.
어, 제십일 대 제임스 K 포크, 영토 팽창 시대의 맹렬 지도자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제십이 대 재커리 테일러, 백악관을 직행한 평생 군인입니다. 제십삼 대 밀러드 필모어, 어, 양복재단사에서 백악관의 주인까지 오른 전지적인 음, 인물입니다. 제십사 대 프랭클린 피어스, 남부를 보호하려던 북부 지도자의 실패에 대해서 어, 말하고 있구만요. 십오 대 제임스 뷰캐넌, 어, 또다시 남북 갈등의 제물이 되다. 제십육 대 에이브러햄 링컨, 그 유명한 에이브러햄 링컨 대통령이죠. 영웅, 성자, 순교자가 된 역사의 거인, 모든 선거에서 다시, 어, 이 낙마했지만 대통령에 당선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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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화로 유명하죠. 앤드루 존슨 십칠 대 어, 의회와의 충돌로 탄핵을 당했습니다. 어, 제십팔 대 율리시스 에스 그랜트, 정치엔 무력했던 전쟁의 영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어, 제십구 대 러더포드 비 헤이스, 현실의 벽을 넘지 못한 도덕 정치가로 어, 알려져 있습니다. 이십 대 제임스 에이 가필드, 부패 항거하다 암살된 부패한 정치인. 어, 이 부패 항거하다가 암살된, 어, 암살된 정치인으로 알려져 있죠. 가필드. 어, 다음으로 어, 이십일 대, 이십일 대 체스터 에이 아서, 어, 추락한 대통령의 권위를 끌어올렸습니다. 이십이 대 그로버 클리브랜드, 어, 이십이 대부터 이십사 대까지 한 거로 알려져 있습니다. 아, 이십이 대 이십사 대를 했구만요. 이십삼 대는 벤저스 해리슨이 했고, 그래서 그로버 클리브랜드가 이십이 대, 그리고 한 번 건너뛰어서 이십사 대를 또 했습니다. 가장 격렬했던 노동운동 시대의 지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십삼 대 벤저민 해리스, 어, 연설 뛰어난 재능, 못 미친 대통령의 역량, 연설은 뛰어났지만 역량에서는 미, 미흡했다라는 거죠. 이십오 대 윌리엄 켈 맥킨리, 에, 힘의 제국을 건설하는 발판을 놓았습니다. 이십육 대 시어도어 루스벨트, 이 루스벨트 대통령도 유명하죠. 자유방임 시장에서 통제의 칼을 대다라고 어, 말을 기록해놨구만요. 이십칠 대 윌리엄 하워드 태프트, 어, 전임자의 그늘에서 몸부림친 거인이라고 어, 기록해놨습니다. 어, 이십팔 대 우드로 윌슨, 미국식 잣대의 세계 평화를 전파하다. 어, 이십구 대 워런 하딩, 평범하던 시대에 평범했던 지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. 예, 제삼십 대 캘빈 쿨리지, 예, 적절한 때 떠난 공황 책임을 모면했습니다.
에, 삼십일 대 하버드 후버, 어, 시 후버, 하버드 시 후버, 공-, 대공황의 늪에 빠진 유능했던 지도자입니다. 어, 그 다음에 대는, 그러니까 유능한 지도자였으니까, 어, 대공황에서 벗어날 수 있, 있었겠죠. 어, 삼십이 대 프랭클린 디 루스벨트가 있어요. 어, 시어도어 루스벨트가 있고요. 예, 프랭클린 디 루스벨트가 있습니다. 예, 프랭클린 디 루스벨트는 삼십이 대예요. 뉴딜 정책으로 이십 년 민주당 집권 기반을 다졌습니다. 이십 년 동안 프랭클린, 예, 리, 프랭클린 디 루스벨트가 뉴딜 정책을 쓴 겁니다. 어, 삼십삼 대 헨리 트루먼, 미국 저 세계 전쟁의 주역을 맡다. 삼십사 대 드와이트 디 하이젠, 아이젠하워, 어, 격화되는 냉전 속에 지킨 세계의 평화. 어, 제삼십오 대 존 에프 케네디 또 유명하죠. 어, 업적보다 이미지에 강하게 남은, 어, 동화의 주인공이라고 <laughs> 기록했구만요. 어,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천구백육십삼 년 동안, 어, 대통령직을 수행했습니다. 제삼십육 대 린든 비 존슨, 위대한 사회와 더러운 전쟁이라는 말을 여기 기록해놨구만요. 삼십칠 대 리처드 엠 닉슨, 어, 워시-, 워터게이트로 빛바랜 화려한, 음, 외교라고 써 있고요. 예, 그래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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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퇴하고 제삼십팔 대 제럴드 알 포드가 이어받았죠. 대통령의 도덕성을 회복하다. 제삼십구 대 제임스 얼 카터, 카터 대통령, 지미 카터, 어, 실패한 도덕정치, 평화의 사도로 부활하다. 어, 도덕정치를 강조했던 정치인이죠. 제사십 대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, 더블유 레이건 대통령, 공산주의의 붕괴를, 어, 주도하라. 그래서 아주, 어, 이, 이, 이 추진력이 막강했던 대통령이죠. 제사십일 대 조지 에이치 더블유 부시, 새로운 세계 질서의 시대를 열다 열었습니다. 아, 지미 카터가 있고 더블유 부시가 있죠. 아들이죠. 아, 사십이 대 윌리엄 제퍼슨 클린턴, 클린턴 대통령, 어, 경제 호황 시대의 행복한 대통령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어, 연임했죠. 어, 제사십삼 대 조지 더블유 부시, 어, 부시가, 어, 세 명이 있네요. 부시, 네, 부시, 어, 부시가, 어, 부시, 음, 부시가, 어, 부시가 두 명이죠. 부시가 두 명입니다. 닉슨, 포드, 카터, 레이건, 부시, 에, 윌리엄 제퍼슨 클린턴 다음에 조지 더블유 부시의 아들이죠. 정말. 네네, 그렇습니다.
어, 존슨. 그 다음에 그래서 어, 사십삼 대 대통령이죠. 테러와의 전쟁으로 벌이는 일방 외교를 펼쳤지요. 그래서 이 책에서는 사십삼 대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까지 다루고 있습니다. 이천일 년부터 어, 대통령을 했죠. 그래서 먼나라 이웃나라 책, 예, 아주 상당히 유익한 어, 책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만화 형식으로 아주 어, 보기 좋게 제가 독파를 했는데요. 아주 유익합니다. 대통령, 어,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꿈을 가진 사람들은 한 번씩 읽어보면 유익할 것 같습니다. 올컬러 그림의 사진으로 생생하게 사람 세계 역사문화의 현장, 수천 년 인류의 문명과 지혜로 만화로 명쾌하게 짚어낸 세계의 지식문화의 도서관, 재미있게 읽다 보면 세계의 어제와 오늘이 한눈에 잡힌다라고 어, 이렇게 뒷장에 표시되어 있구만요. 그래서 네덜란드 일 편 네덜란드, 이 권 프랑스, 삼 권 도이칠란드, 사 권 영국, 오 권 스위스, 육 권 이탈리아, 칠 권 일본, 팔 권 일본 이, 구 우리나라, 십, 예, 미국, 어, 십일, 예, 미국 이, 십사, 어, 십이, 미국 삼, 이렇게 시, 미국 삼가 대통령 편입니다. 그래서 어, 조지 워싱턴 대통령부터 부시 대통령까지 미국 정치 문화를 읽는 키워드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어, 이 제이십 대 대통령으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윤석열 당선인이 당선돼, 당선됐는데요. 어, 거기에 기반해서 참고가 될 것 같아서 먼 나라 이웃나라 이원복 그림을 책을 한 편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